슬라이더가 포함된 앱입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아두이노에 연결된 블루투스 모듈, 그 다음에 LED 불빛입니다. 지금 앱에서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가면 그 값이 커집니다. 그러면 LED 불빛이 밝아지고 슬라이더를 왼쪽으로 가면 값이 작아지는데 LED 불빛도 어두워집니다. 자, 이것은 슬라이더를 움직일 때 그 값이 무선으로 블루투스 방법으로 아두이노로 전달이 된 다음에 그 값으로 LED 불빛을 켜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슬라이더를 이용한 앱과 아두이노와의 연결, 그리고 그 값의 사용 방법을 이용하면 이것처럼 아두이노에 연결된 불빛의 세기를 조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아두이노에 바퀴가 연결되어 있다면 그 바퀴를 슬라이더를 움직이면서 더 빠르게 또는 더 느리게 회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를 위해서 슬라이더가 포함된 그리고 블루투스로 연결이 가능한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의 블루투스와 엘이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에 전달되어 온 값으로 LED 불을 켤 수 있도록 하는 코딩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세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보여주면서 잘 작동하는 것을 보이겠습니다.
슬라이더를 포함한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App Inventor를 검색합니다. App Inventor 사이트를 클릭합니다. Create Apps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에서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에 입력합니다. 이 앱은 블루투스로 접속해서 값을 보내는 부분과 슬라이더 부분으로 나눕니다. 먼저 블루투스 부분을 코딩하겠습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가지고 오고요. 버튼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이들을 잘 배치하기 위해서 레이아웃에서 수평 배치를 가지고 옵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넣습니다. 버튼을 그 옆에 넣습니다.
수평 배치를 클릭하고 수평 정렬을 가운데로, 수직 정렬도 가운데로 합니다. 높이는 백 픽셀로 합니다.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합니다. 다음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글자 크기는 이십오, 너비는 백오십 픽셀로 합니다. 텍스트는 연결을 입력합니다. 버튼을 클릭합니다. 글자 크기는 이십오, 너비는 백오십 픽셀로 합니다. 텍스트는 끊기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을 위해서 왼쪽에서 연결 블루투스 클라이언트를 가지고 와서 핸드폰 그림에 놓습니다. 그러면 그림 아래쪽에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슬라이더를 가지고 옵니다. 슬라이더의 값을 나타낼 레이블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이들을 알맞게 배치할 레이아웃에서 수직 배치를 하나 가지고 옵니다. 레이블을 하나 넣습니다. 슬라이더를 그 밑에 넣습니다. 수직 배치를 클릭하고 수평 정렬을 가운데, 수직 정렬도 가운데로 합니다. 높이를 이백오십 픽셀로 합니다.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합니다. 레이블을 클릭합니다. 글자 크기를 사십으로 입력합니다. 높이는 팔십 픽셀로 합니다. 텍스트는
슬라이더 값으로 입력합니다. 슬라이더를 클릭합니다. 너비는 삼백 픽셀을 입력합니다. 최대값은 이백오십을 입력합니다. 최소값은 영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이제 오른쪽 위에 블록을 클릭합니다. 코딩을 시작합니다. 먼저 블루투스 부분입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 전에를 가지고 옵니다. 다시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요소를 가지고 옵니다. 블루투스를 클릭하고 주소와 이름을 가져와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주변에 있는 블루투스 기기들이 나타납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 후에를 가지고 옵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된 항목을 가지고 옵니다. 블루투스를 클릭하고 연결 주소를 가지고 옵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된 항목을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하면 선택한 블루투스 기기에 연결이 됩니다. 목록 선택 버튼 옆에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블루투스를 클릭하고 연결 끊기를 가지고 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 부분 코딩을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슬라이더입니다. 슬라이더를 클릭하고 위치가 변경되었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슬라이더 썸네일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끌어서 위치가 변경될 때마다 일어나는 일을 코딩합니다.
값을 블루투스로 보내야 합니다. 텍스트 보내기를 가지고 옵니다. 보내는 값은 슬라이더를 클릭하고 썸네일 위치가 됩니다. 그런데 이 썸네일 위치가 이백이면 이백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문자 하나를 붙여서 보내려고 합니다. 왼쪽에서 텍스트를 클릭하고 문자 하나를 넣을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다시 텍스트를 클릭하고 합치기를 가져와 연결합니다. 그리고 위에 썸네일 위치, 아래에 문자 하나 들어가는 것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문자 하나에 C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슬라이더 값이 이백이면 이백 씨라는 문자열이 블루투스로 전송이 됩니다. 그리고 슬라이더의 썸네일 위치 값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레이블을 클릭하고 레이블 텍스트를 가지고 옵니다. 슬라이더 클릭하고 썸네일 위치를 가져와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슬라이더의 썸네일을 끌 때 그 위치가 레이블에 표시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몇의 값을 전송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로 연결하고 썸네일을 끌면서 값을 블루투스 통신으로 아두이노로 보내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아두이노에 블루투스 모듈과 엘이디를 연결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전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두이노의 오 볼트를 브레드보드에 연결하겠습니다. 오 볼트 구멍에 연결하고 브레드보드의 이 빨간 선 줄에 연결합니다. 아두이노의 지엔디를 브레드보드에 이 까만 선 줄에 있는 구멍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 빨간 줄에 꼽아서 오 볼트를 이용할 수 있고, 요 까만 줄 가까운 구멍에 꼽아서 지엔디를 여러가지 기기가 동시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블루투스 모듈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모듈에 선을 미리 연결해 놓았습니다. 브이씨씨는 빨간색, 지엔디, 티엑스디, 알엑스디를 검은색, 노란색, 초록색으로 연결해 놓았습니다. 자, 브이씨씨는 오 볼트에 연결합니다. 지엔디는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알엑스디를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아두이노의 구 번에 연결하겠습니다. 티엑스디는 팔 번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두이노의 블루투스 모듈 연결이 끝났습니다. 이제 엘이디를 연결하겠습니다. 엘이디는 다리의 길이가 다릅니다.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는데 긴 쪽이 플러스입니다. 엘이디를 꼽고 긴 쪽 플러스를 오 번에 연결합니다. 이번에는 엘이디를 세기가 다르게 켤 거기 때문에 여러 구멍 중에서 물결 모양이 있는 구멍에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 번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이백이십오 옴짜리 저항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저항의 이쪽 끝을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두이노의 블루투스 모듈과 LED 연결이 끝났습니다. 이제 컴퓨터와 연결하겠습니다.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한 선을 아두이노에 연결합니다.
그러자 아두이노도 켜지고 블루투스 모듈이 깜빡깜빡 하면서 준비가 됩니다. 아두이노에 업로드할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블루투스를 사용할 거니까 include software serial 점 h를 타이핑합니다. 그 다음 software serial my serial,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블루투스 이름입니다. my serial. 이것에 티엑스디를 팔 번에다 연결했죠. 그 다음에 알엑스디를 구 번에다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코딩합니다. 그 다음에 날라온 값을 받아들일 문자열을 하나 선언합니다. string a라고 선언하고요. 근데 초기 값으로 빈 문자열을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숫자로 변환해서 켤 테니까 정수형 변수 b를 하나 선언합니다. 이제 setup 부분을 코딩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속도를 지정해 줍니다. my, my serial, 블루투스의 속도입니다. 구천육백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핀 모드를 지정합니다. 우리가 엘이디를 아두이노의 오 번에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 번의 아웃풋 오 번에다가 신호를 내보내는 거죠. 그 내보내는 값에 의해서 엘이디가 켜지거나 꺼집니다. 그 다음에는 밑에 루프 부분을 코딩합니다. 이 루프 부분이 실제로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부분입니다. If my serial available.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블루투스에 어떤 신호가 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온 거를 읽어드려야죠. myserial read string until App Inventor에서 앱을 만들 때 우리가 슬라이더 값 이백십이면 이백십에 그것만 보낸 게 아니라 그 뒤에 소문자 C라는 문자를 붙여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날라온 값 중에 다 읽어드리는 게 아니라 C라는 문자 전까지 읽어드려라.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위에서 선언했던 그 A라는 문자열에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문자니까 to int A를 정수로 바꿔서 이거를 그 밑에 선언했던 B라는 정수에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코딩을 했으면 문장 끝 세미콜론을 붙여야죠. 자, 이렇게 하면 B에는 슬라이더 값이 들어옵니다. 숫자로. 이걸로 엘이디를 켜면 됩니다. A N A L O G analog write 아두이노의 오 번의 B 값으로 불을 켠다. 이렇게 하면 코딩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유에스비를 연결하고요. 이를 눌러서 포트를 먼저 확인합니다. 오 번에 제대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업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맨 아래 제대로 업로드가 되었다고 나옵니다. 이제 앱을 스마트폰에 나타나게 하겠습니다. 연결해서 에이아이 Companion 큐알코드가 뜨면 핸드폰에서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앱을 실행합니다. Continue, Scan 큐알코드 스캔을 하고 기다립니다. 스마트폰 화면에 앱이 나타났습니다. 여기 엘이디가 있습니다. 먼저 블루투스로 스마트폰과 아두이노를 연결합니다. 연결 버튼을 클릭하고 이 블루투스 모듈의 이름을 선택합니다.
깜빡이던 게 멈추고 계속 켜져 있죠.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슬라이더를 변화시키면서 불빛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이백이십이 넘게 넘어가니까 밝게 켜졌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십오가 되니까 어둡게 켜졌지요. 밝게, 어둡게, 밝게, 어둡게. 스마트폰의 슬라이더 값이 블루투스 통신으로 아두이노에 잘 전달이 되고 그만큼으로 엘이디가 켜지면서 LED 불빛이 슬라이더의 값에 따라서 잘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